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두산의 경제방송입니다. 운용자산 1경원 정도를 굴리는 대형 자산운용사죠. 블랙록이 자, 앞으로 코인 시장 쪽으로 이러한 펀드를 내놓으면서 현재 새로운 메타가 만들어졌고 관련 코인들의 급등세가 연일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바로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하는 이 비들이라는 토큰화 펀드를 처음 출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바로 RWA 펀드라는 것을 처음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신청을 한 겁니다. 자, 좀 더 살펴보면요. 이더리움 기반의 RWA 펀드를 블랙록이 출시를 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돈이 한 1,300억 정도가 되고요. 이미 여기에 많은 돈은 스테이블 코인이죠. USDC를 통해 가지고 많은 돈을 끌어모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시장 쪽에 있는 돈을 새로 모아가지고 RWA 펀드, 그 다음에 비들 펀드를 출시를 했다. 자, 그러면 RWA 펀드가 뭐야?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채권, 주식, 부동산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주변에 존재하고 있는 이런 자산을 토큰화 시키는 거거든요. 그럼 왜 토큰화를 시키느냐? 토큰화를 시키면 쉽게 사고 팔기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몇백억 몇천억 하는 것도 있고요. 미술품, 고가의 미술품 막 몇억 몇십억을 하는 거 있는데 이런 것들을 내 돈 단돈 1,000원, 그 다음에 10,000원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부동산 고가 미술품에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블랙록이 펀드의 토큰화 시장 쪽에 진출을 하다 보니까 다른 자산 운용사들도 나도 한번 진입을 해보겠다 이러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 RWA 시장 쪽이 2030년 16조 달러, 즉 2경에 해당하는 시장이 될 거라는 보고서가 연일 나오고 있는 상태죠. 자, 그러면 이더리움이 움직이는 건 당연하겠죠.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자산 토큰화 펀드를 출시를 했으니까 이더리움은 분명히 올랐을 거예요. 얼마나 올랐느냐 보시면은, 자, 업비트에서 하루 만에 15%라는 급등을 하면서 500만 원대를 다시 한번 회복을 했고요. 자, 이와 관련된 알트코인들은 더 큰 폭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업비트 안에서도 RWA 펀드, RWA 코인 얘네들도 엄청난 폭등을 보였는데요. 자, 보시면 폴리메시, 얘는 블랙록의 RWA 기사가 나오자마자 하루 만에 100%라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크레딧 코인은 하루 만에 40%라는 등락을 보였고요. 자, 그리고 하이파이도 역시 30%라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업비트 시장 외에, 자, 세계 최대 거래소죠. 바이낸스에 상장된 이 RWA 코인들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아주 더 많은 상승을 보였겠죠. 자, 여러분들이 들어보셨던 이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190%라는 상승을 보였고, 내 시드머니가 하루 만에 2배 가까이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온도라는 코인도 하루 만에 100%를 올랐고요. 내 돈 1,000만 원이 2천만 원으로 되는데 불과 하루만 딱 걸렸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되죠. 사실 이 블랙록 회장 같은 경우에는 이미 RWA 시장 쪽으로 작년부터 많은 얘기를 했어요. 여기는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자, 블랙록에서 RWA 기사가 나오기 직전에 이미 이러한 관련 코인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이러한 코인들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자, 보시면 엑셀라 코인 2시간 만에 영상에 노출되자마자 25%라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RWA 코인이 막 하루 만에 100% 최소 못 움직여도 2시간 만에 25% 이런 상승을 놓쳤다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 RWA 펀드는 이제 첫 시작이다. 이제 첫 상승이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 이제 블랙록에서 신청서를 제출을 했고 다른 증권 운용사들도 이제 막 관심을 가지고 펀드를 내놓기 시작하기 때문이죠. 가까운 예로 여러분들 비트코인 있죠. 블랙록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출시를 딱 했어요. 하고 나서 횡보를 거치다가 4개월 지나면서 확 올라가 가지고 1억을 돌파를 했거든요. 그래서 RWA 코인, RWA 관련 테마를 놓쳤다고 하더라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이 RWA 코인 중에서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면서 이 코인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RWA 코인 중에 뭐가 있어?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시면 아발란체, 그 다음에 여기가 체인링크, 이런 코인들도 대표적인 RWA 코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리플도 역시 부동산 토큰화 사업에 진행했기 때문에 리플도 역시 RWA 관련 코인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사실 보시면 HSBC 이쪽에서도 리플하고 연계를 해가지고 주식, 채권, 이제 부동산 쪽으로 해가지고 계속 토큰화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특히 이런 대형 금융기관하고 손잡고 움직이기 때문에 리플의 강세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최대 은행이죠. JP모건은 아발란체와 함께 손을 잡고 자산 토큰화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소식이 들린 다음에 아발란체도 한 달 만에 130%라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뭔가요? RWA 자산 토큰화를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와 연계된 코인들이 실시간으로 많이 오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시티은행하고 손잡고 스위프트 국제 결제망을 통해 가지고 이러한 사업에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스위프트는 체인링크를 통해서 자산 토큰화를 하면은 비용은 줄고 시간도 줄면서 효율은 극대화된다. 이러한 평가서를 많이 내놨죠. 자, 그리고 암호화폐 분석 쪽에서 나름 유명한 K33 리서치 이쪽에서도 체인링크가 앞으로도 이 실물자산 토큰화 쪽에 있어서 상당한 메리트가 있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설명드렸던 체인링크도 올랐는데요. 여기서 업비트에 상장된 애들 중에 메이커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메이커다오 같은 경우에도 자, 실물자산 펀드 이쪽으로 관련해가지고 수익률도 한번 1등을 달린 적도 있고, 사실 이쪽은 지금 미국 국제적으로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 이미 움직였던 코인들 있죠. 리플, 아발란체, 체인링크. 이미 전체 코인 중에서 한 7등, 11등, 15등 이렇게 움직인 코인들은 앞으로 더 많이 화끈하게 올라가기에는 힘이 딸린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이거잖아요. 제가 오늘 RWA 코인 중에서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설명을 드릴 건데, 그러면 이미 시총이 크면서 움직인 애들이 아니라 시총이 작으면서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사실 어떤 코인이 RWA 쪽에 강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애들이 기술력이 부각이 돼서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러한 것들을 알아보기는 어렵거든요. 워낙 코인 종류도 많고 또 정보도 대부분 어렵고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RWA 코인 중에서 우리가 쉽게 접근하고 알트코인처럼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자, 그럼 거기에 무엇이 있을까 하면 일단 블랙록에서 건드렸기 때문에 이쪽 메타는 분명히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건데, 그럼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은 뭐냐? 이렇게 본다면은 바로 일론 머스크하고 연계가 되어 있는, 즉 RWA meta 중에서도 앞으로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인공지능 관련된 요쪽하고 RWA하고 엮여있는 이 코인에 대해서 한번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특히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대형 거래소죠. 업비트에도 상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앞으로 수천, 수백 배의 급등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코인이 무엇인지 어떤 잠재력을 갖고 있는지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RWA 코인들의 특징을 전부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가장 먼저 설명드릴 코인은 바로 이 센트리퓨지 CFG 코인이거든요. 자, CFG 코인은 바로 탈중앙금융, 그 다음에 실물자산하고 연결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중소기업들, 기업들 입장에서는 중간에 비용을 낮추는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한테 안정적인 수입을 제공하려고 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되겠고요. 특히 이 CFG 코인에 우리가 주목하는 이유는 블랙록과 협업하는 기업 중에 시큐리타이즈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쪽하고 연계가 서로 파트너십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무슨 얘기냐? 다른 일반 코인들이 이 RWA 코인 시장 쪽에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시큐리타이즈하고 파트너십을 맺은 이 센트리퓨지 쪽으로 서로 연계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센트리퓨지는 자연스럽게 폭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특히 이 센트리퓨지 같은 경우에는 RWA 관련 코인들 중에서 연간 수익률 1등을 기록을 했으니까 앞으로 RWA 시장 쪽으로 관심을 받게 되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RWA meta가 주목을 받을수록 계속 강력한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현재 이 CFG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코인 게이트 IO, 그 다음에 뭐 빙엑스 이런 쪽으로 많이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자, 그럼 그 다음 코인은 또 어떤 게 있느냐? 업비트 우리나라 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는 아이오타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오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사물 인터넷에 최적화된 암호화폐거든요. 자, 근데 이쪽 재단에서 RWA 스타트업에 지원하면서 약 1,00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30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RWA 시장 쪽에 진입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아이오타가 다른 분야에서도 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법한 이 폭스바겐. 폭스바겐은 아이오타의 기술력을 활용해가지고 자율주행차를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와 관련해가지고 테슬라. 자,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도 자율주행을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폭스바겐도 마침 이 테슬라의 전기차 충전 방식이죠. NACS 이쪽 기술을 도입한다고 얘기가 되면서 테슬라하고 폭스바겐하고 연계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폭스바겐 쪽으로 관련된 이 코인도 엄청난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겠죠. 특히 테슬라도 어디로 연관이 될 수 있다? 아이오타 쪽으로 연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침 이 테슬라 쪽에서는 자율주행을 적용한 바로 로보택시를 출시를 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남겨놨냐면 로보택시를 통해서 테슬라의 기업 가치가 1경 원을 넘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ETF 운용사죠. 캐시우드, 아크인베스트 CEO입니다. 이쪽도 로보택시가 아마 이번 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테슬라는 앞으로 더 올라갈 것이다. 즉 얼마만큼 올라간다? 지금 현재 가격보다 테슬라는 10배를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폭스바겐하고 자, 테슬라하고 지금 자율주행적으로 서로 협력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시중에 나와서 막 움직이고 있다면 이 코인은 앞으로 더 말도 안 되게 급등을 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한 코인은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는 바로 피스 네트워크라는 코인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기반의 금융 데이터죠. 오라클 플랫폼으로 잘 알려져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오라클은 어떤 곳이냐면은 현실 세계의 데이터를 블록체인하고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RWA 펀드가 진행이 되면 블록체인에 등록해가지고 토큰화를 시키는 데 있어서 오라클의 이 기본 개념이 적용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피스 네트워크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오라클의 프로젝트가 RWA에 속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자, 피스 네트워크의 홈페이지에도 이 RWA에 대한 설명이 나왔었죠. 그러면 영상 초반에 등장한 이 온도라는 코인하고 지금 상당히 많이 유사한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온도가 하루 만에 100%라는 급등을 보인 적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이 온도랑 그 다음에 피스 네트워크가 서로 파트너십을 체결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RWA meta가 움직이게 되면 이 피스 네트워크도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이번 달 들어서 한 120% 정도 급등을 한 적이 있는데, 자, 솔라나하고 피스 네트워크하고도 역시 어떻다? 오라클을 통해 가지고 서로 협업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라, 자, 솔라나가 올라가면 피스 네트워크도 엄청난 상승을 보일 수가 있다. 이 부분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설명드린 RWA 코인들 괜찮죠? 근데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린 이 코인은 앞에서 설명드린 코인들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블록체인 기반의 공급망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기술력으로 인해 가지고 전 세계 매출 1위 월마트 쪽하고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공급망이라고 해가지고 업비트에 상장된 비체인 요런 쪽하고죠. 그 다음에 디카르고가 있는데, 업비트에 만약에 상장될 수 있으면 비체인하고 이런 쪽하고 연계가 되면서 서로 경쟁을 하면서 앞으로 더 많은 이슈가 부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코인은 블록체인 공급망에 쓰이는 기술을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실물 자산 토큰화하는 데 있어서도 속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 관련 코인으로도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무엇보다 이 코인은 지금 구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오라클하고도 파트너십이 되어 있는 상태죠. 자, 구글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세계 최대의 인터넷 기업인데 오라클 같은 경우에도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데이터베이스, 이 소프트웨어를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자, 여기서 더 중요한 점, 구글하고 오라클 이 대주주들 중에서 누가 있느냐, 눈여겨 잘 보시면은 바로 블랙록이 있습니다. 블랙록이 구글에 한 4억 1천만 주 갖고 있고요. 오라클에는 1억 6천만 주를 갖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아주 중요한 이 코인은 블랙록에서도 투자하고 있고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코인이 된다는 겁니다. 앞에서 블랙록하고 연계된 RWA 메타코인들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보셨죠? 근데 앞에서 설명했던 코인들하고 잠재력이 훨씬 뛰어난데 이제 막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고 이 코인은 AI 시장 쪽으로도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여기도 한번 살펴보면 여러분들 지금 공개된 로드맵 중에서 챗GPT 있죠. 챗GPT하고 최근 출시된 영상 제작 인공지능 바로 소라하고 여기하고도 현재 어느 정도의 협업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난달 이 오픈AI가 공개한 인공지능 소라 요것 때문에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도 한번 움직였잖아요. 예를 들어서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이 델라시움. 자, 델라시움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하고 다 파트너십이 맺어진 그러한 상황이고, 이러한 것들이 부각이 되면서 1000%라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보이시죠? 특히 인공지능 소라가 출시되면서 막 숨도 안 쉬고 올라가면서 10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왔고요. 그뿐만 아니고 AI 관련 코인들 중에서 라이브피어 이쪽도 소라가 출시가 되면서 이틀 만에 150%라는 급등을 보였죠. 자, 이처럼 오픈 AI하고 관련되어 있는 이 코인들 전체적으로 다 막 강세를 보여줘요. 근데 오늘 공유드린 이 코인은 RWA뿐만 아니고 AI 쪽으로도 연계가 되어 있다는 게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무엇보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일론 머스크가 출시한 인공지능 그록하고 통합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러한 것들이 부각이 되고 점점 알려져 버리면, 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도지코인을 한번 지지를 하면서 얘들이 저점 대비 4450배라는 급등을 보였거든요. 도지가 그렇게 올라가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시총 어쨌든 10위 8위권으로 올라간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머스크는 도지코인이 언제라도 테슬라를 구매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얘기가 나오면서부터 막 숨도 안 쉬고 2시간 만에 올해 최고점을 뚫어버렸죠. 자, 그렇다면은 이번 영상의 핵심이죠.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론 머스크 인공지능하고도 통합하려고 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지지한 도지라든지 이런 코인들처럼 앞으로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기억을 하셔야 되죠. 자, 그리고 특히 인공지능 메타의 강세를 불려왔던 이 챗GPT, 그 다음에 오픈 AI, 소라하고도 자체 네트워크를 통합을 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급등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라는 점.
자, 특히 블랙록이 대주주로 하고 있는 구글, 그 다음에 오라클하고 파트너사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렸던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를 하면서 이쪽 관련 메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이 안 움직인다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한 거죠. 자, 그리고 업비트에 이미 비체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디카르고가 원화 상장되어 있잖아요. 이쪽하고 같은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화 마켓에 상장되는 순간 말 그대로 상장빔이 야무지게 나올 수밖에 없다. 수천 배의 급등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 코인. 그럼 도대체 이게 뭐야? 라고 궁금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느라 상당히 고생 많으셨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이 영상, 이 코인 어떻게 공유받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이 보내주신 관심만으로 제가 이렇게 최신 정보를 찾아서 영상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코인은 바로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제 영상에서 구독 버튼을 눌러 딱 주시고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010-5873-2372 번호로.
블랙록이 쏘아 올리는 이 코인이기 때문에 문자로 블랙록이라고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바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죠. 블랙록이 불러온 이 RWA 시장 쪽으로 일론머스크부터 해가지고 오라클, 구글하고 파트너십이 되어 있고 업비트에 원화 상장시킬 수 있는 이 코인 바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저는 구독자님들께서 암호화폐 시장 쪽에서 최신 동향과 함께 핵심 메타를 바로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코인 꼭 받아가셔가지고 큰 폭의 수익을 뽑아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도 더 돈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